사회에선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의도치 않은 대인기피증에 쉽사리 얼굴을 보기 힘든 이도 존재한다. 오, 이제 와주나? 하지만 송구스럽게도 귀소본능은 아군의 죽음 따위로 막을 수 없었는데 무엇이 이들을 이토록 화나게 만들었단 것이다. 사실 이렇게까지 되기에 초반은 평범한 일상과 다르지 않았다. 그저 여느 때와 같이 치고받고 치열한 딜교환만 했을 뿐. 물론 모든 라인이 순조로운 것은 아니긴 했지만 말이다.
아, 라인 좀 봐달라니까. 시발.
에코 피 상황은 모르기 때문에 감히 짐작하기 어렵지만 그냥 딱 봐도 걸치는 라인이 형성돼 밀어넣고 집 가고 싶던 아리의 입장 같다. 딱 옆에 붙어서 같이 봐주길 원했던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해 결국 손해보는 라인이 형성되었고
옆에 애들 못 범.
아니, 얼굴 들이밀고
막아준 거잖아.
밀고 위로 빼면 되는 거잖아.
이 씨발아. 그니까 봐준 거잖아.
결국 서로 상처만 남긴 채 게임은 흘러가고 만다. 그래도 top 분위기는 그리 나쁘지 않았는데
적을 처치.
그라가스 상대로 맛좋은 나서스를 꺼내며 상성과 더불어 아군 정글의 활약으로 팀원의 든든한 가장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적이 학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딘가 많이 아파 보이는 팀원이었고 결국 225의 제곱근이 남발되고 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15. 15.
그라가스에겐 절대 질 것 같진 않다만 시간이 곧 힘인 나에게 결코 틈을 내주지 않았으며
적을 도저히 적이 전장을
쌓는 것보단 무너지는 것이 좀 더 빨랐는데 결국 그것은 담원 캐니언까지도 손을 쓰지 못하게 만드는 게임이었던 것이다. 그의 마음을 돌리려 열심히 해봤지만 수비에 집중한 포지션 변경은 쉽게 뚫어낼 수가 없었다.
파괴되었습니다.
게다가 계속된 실패에 넋을 놓았는지 쉽게 당해버리는 소라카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당한 건 에바지.
그러나 당한 것이 아니라 제 의지로 포기한 것 같았다. 물론 그냥 라인 정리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다만 그건 아니었다. 그는 이미 1.5 박지성으로 세계의 심장이 뛰고 있었기 때문. 하지만 가만히 앉아서 질 순 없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리의 슈퍼세이브로 단 한 번의 기회를 포착해냈고 게다가 지금까지 잘해온 성장인 나서스였다.
거리만 붙는다면 숟가락은 굽혀지는 것이 당연지사. 알고 보니 일반적인 원딜과는 사뭇 다른 강함을 지니고 있었는데 게다가 뭔가 양이 늘어난 것 같은 송편. 방앗간 멈춰. 그러나 그런 그라도 내면의 보호 본능은 숨길 수가 없을 것이다.
야, 이 새끼야!
그래도 아무런 영향도 없을 것 같은 그 행동은 생각보다 파장이 컸고 무려 1000골드 아페를 따내며 역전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었다.
제압되었습니다.
게다가 원딜의 제한 먹방까지. 그러나 아직 약한 건 매한가지였고 누가 봐도 죽음에 이르는 공격을 퍼붓는다 하더라도 그들에겐 생채기 하나 나지 않았다. 하지만 거인도 목 그으면 죽는 건 한순간.
제압되었습니다.
개족같네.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템 다시 산다면 할만할지도. 삭긴 산노. 물론 분위기도 아예 승산이 없어 보였고 절망적인 스코어긴 했지만 열심히 수확한 후반 나서스에겐 그 어떤 것도 대항할 수 없으니 전혀 걱정 없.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개씨발년. 그렇게 모두가 알다시피 패배로 끝날 수밖에 없었는데 왜냐하면 마지막 드래곤볼은 손에 넣지 못했기 때문이다.
패배.